안녕하셨습니까? 네, 반갑습니다. 민수기 십사 장 삼십삼 절에 있는 말씀을 읽겠습니다. 민수기 십사 장 삼십삼 절에 있는 말씀을 읽겠습니다. 민수기 십사 장 삼십삼 절입니다. 너희 자녀들은 <clears throat> 너희의 패역한 죄를 지고 너희의 시체가 광야에서 소멸되기까지 사십 년을 광야에서 유리하는 자가 되리라. <clears throat> 오늘 이 말씀이 어떤 배경 속에서 나오게 되었는지 우리 성도님들은 아마 잘 아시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간략하게 요약을 하게 되면은 잘 아시는 것처럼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으면서 이제 가나안 접경인 가데스까지 그들이 잘 왔습니다. 그곳에서 모세는 이스라엘 지도자들 가운데 열두 정탐꾼들을 선택해서 약속의 땅을 살피고 돌아와서 보고하게 했습니다. 정말 그 땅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젖과 꿀이 흐르는 아주 풍요로운 땅이라는 보고를 그들이 받았습니다. 참 그 보고를 받고 백성들이 흥분, 흥분된 가운데 아주 기뻐했습니다. 이제 거의 다 왔구나. 이제 고생이 끝났구나. 그러나 사십 일 동안 그 땅을 정탐하고 돌아온 열 정탐꾼들의 보고는 백성들을 정말 절망케 하는 보고였습니다. 정말 좋은 땅이지만은 그곳에 살고 있는 거대한 민족들을 우리가 결코 정복할 수 없다는 그런 보고를 했습니다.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약속의 땅 앞까지 인도하셨고 그곳에 들어가도록 준비해, 준비케 하셨는데도 갈렙과 여호수를, 여호수아를 제외한 열 정탐꾼들의 말은 그들이, 그들을 지금까지 인도하시고 그 약속의 땅 앞으로 인도하신 그 하나님과 그분의 약속의 말씀을 그들이 잊어버리고 그들 앞에 보이는 거대한 민족들만 보고 그들의, 그들이 불신에 빠지는 그 모습이 바로 민수기 십사 장에서 나타나게 됩니다. 정말 아주 중요한 결정의 순간에 지금까지 그들이 가지고 있던 믿음이 어떤 믿음인지가 사실 드러나는 그런 순간이었습니다. 이 사건으로 잘 아시는 것처럼 갈렙과 여호수아를 제외한 이십 세 이상의 사람들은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십 년 동안 광야를 방황하다가 그들이 죽게 됩니다. 지금까지 그들이 보여준 믿음은 허상이었던 것입니다. 믿음이 아니라 불신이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불신이 어떤 것인지 우리가 머리로 압니다. 누군가를 신뢰하지 못하고 하지 않는 것, 그러나 사람이 아닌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는 이 불신이 얼마나 위험한 결과를 낳게 되는지 아는 사람은 거의 없다고 증언의 말씀은 말하고 있습니다. 부조와 선지자 삼백팔십구 쪽에 여기에 대해서 이 말을 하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그들의 마음을 불신에 굴복시킬 때에는 그들은 그들 자신을 사단의 지배 아래 두게 되며, 지금 불신한다는, 하나님을 불신한다는 것은 그들이 지금 하나님 아래 자신을 두는 것이 아니라 사단 지배, 사단의 지배 아래 두, 주게 되며 사단이 그들을 어디까지 끌고 갈지는 아무도 모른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참 두렵고 어, 무서운 말씀입니다. 그런데 무서운 것은 이런 불신의 정신에 빠지게 되면은 자신들은 모르고 겉으로는 하나님을 이야기하며 믿음을 이야기하지만은 전혀 다른 모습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 모습이 바로 이 사건으로 나타나는 고라의 반역의 사건으로 이어지는 모습입니다. 저는 우리가 잘 아시는 이 사건을 다시 살펴보면서 이 모습이 과거 이 가데스에 있었던 열 정탐꾼들과 백성들의 모습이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그, 그들만의 모습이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모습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으며 지금 하늘 가나안을 향해 가는 마지막 재림 성도들 안에서도 여전히 계속되고 있는 모습임을 성경과 증언의 말씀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일 절에 우리가 잘 아시는 말씀을 사도 바울이 말한 것, 마, 말씀한 겁니다. 저희에게 당한 이런 일이 거울이 되고 말세를 만난 우리에게, 우리의 경계로 이 말씀을 기록했다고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바울이 또 다시 이야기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백, 하나님께서 그분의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방법에 대한 그들의 믿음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에게 다시 알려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하나님께 대한 바른 믿음, 온전한 믿음이, 하나님께 대한 믿음이, 특별히 그분의 약속에 대한 말씀에 대한 이 믿음이 그분의 구원의 그 길을 알려주신 그 말씀에 얼마나, 그 거기에 대한 믿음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말씀입니다. 그것을 모세가 백성들에게 민수기 십사 장 이십이 절 이십사 절에 언급을 합니다. 잘 아시는 말씀입니다. 나의 영광과 애굽과 광야에서 행한 나의 이적을 보고도, 그 모든 것을 보고도 이같이 열 번이나 나를 시험하고 내 목소리를 청종치 아니한 그 사람들은 내가 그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을 결단코 보지 못할 것이요 또 나를 멸시하는 사람은 하나라도 그것을 보지 못하리라.
오직 내 종 갈렙은 그 마음이 그들과 달라서 나를 온전히 쫓았, 쫓았은즉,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했다는 것입니다. 어떤 상황이 되든 나를 온전히 쫓았은즉, 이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그의 갔던 땅으로 내가 그를 인도하여 드리리니 그 자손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약속의 땅은 하늘 가나안은 지금 민수기 십사 장 이십사 절 말씀처럼 믿음의 결과로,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믿음의 결과로 주어지는 선물입니다. 이 하나 차이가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린 것처럼 영적인 자들과 종교적인 자들로 나누게 합니다. 그것이 어떤 모습으로 나타났습니까? 고라를 중심으로 한 지도자들 이백오십 명의 반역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들과 동조한 백성들의 모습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이 반역은 하나님을 공개적으로 반역하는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인간 지도자 모세를, 모세에게 반기를 드는 모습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반역은 잘 아시는 것처럼 아주 은밀한 가운데 아주 종교적이고 합리적이고 논리적인 그 일로 진행되어 왔기 때문에 많은 지도자들과 백성들의 지지를 받고 진행되었습니다. 사실 이 일을 주도한 이 고라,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이 고라도 사실은 자신이 지금 누구의 지도를 받으며 그 결과가 자신의 결과가 어떻게 될지 전혀 자신은 모르는 가운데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왜요? 그도 종교적인 명분을 가지고 그도 거룩성과 진리를 가지고 있다는 명분으로 이 일을 진행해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부자 선지자 이렇게 말합니다. 백성들은 그들이 광야에서 다 죽어야 한다는 무서운 선고를 받아들이기를 원하지 않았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는데도 그것을 받아들이기를 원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을 인도하고 그들에게 그 같은 운명을 선고한 분이 하나님이 아니라 모세라고 생각하고 그 사실을 믿을 만한 구실을 잡으려고 그들이 혈안이 되어 있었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그들이 공개적으로 반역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세운, 그들은 하나님께 세우신 지도자에게 반기를 들었습니다. 이 모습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 안에 일어나고 있는 모습입니다. 종교적인 문제로 하나님의 구원하시는 방법에 대해서 자신이 자신들의 생각이 옳다는 그 주장으로 지금 일어나고 있는 모습입니다. 저는 지난번에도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은 어, 이번 종교개혁 투어를 보면서 정말 이 진리라는 이 하나 때문에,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이 하나 때문에, 같은 예수를 믿고 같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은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는 그 방법이 다른 이 하나 때문에 그 문제 때문에 엄청난 사건들이 일어나게 되었음을, 엄청난 세월 동안 사건이 일어나게 되었음을 현장 그 길들을 제가 다시 보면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좋은 게 좋다고 타협하고 어느 정도 절충하면서 정말 좋게 이렇게 갈 수도 있는데 많은 순교자들이 그 길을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모세를 대적한 고라가 주장한 말이 민수기 십육 장 삼 절에 나옵니다. 민수기 십육 장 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고라가 그들이 모여서 모세와 아론을 거스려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분수에 지나도다. 회중이 다 각각 거룩하고 우리 모두가 다 거룩하다는 것입니다. 우리 다 각각 거룩하고 여호와께서도 그들 중에 계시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총회 위에서 스스로를 높이느냐. 잘 아시는 것처럼 반역 주모자 고라는 모세와 같은 레위지파 사람입니다. 같이 성소에서 봉사하는 레위 사람입니다. 인간적인 그 혈통으로 볼 때 고라는 모세의 가족입니다. 형제입니다. 모세와 사촌간입니다. 그리고 인간적으로 볼 때 실력과 영향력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의 주장은 진리를 가졌고 하나님의 일을 하는 거룩한 자들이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이럴 때 백성들이 어떻게 선택해야 하겠습니까? 둘 다 하나님을 이야기하고 진리를 이야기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그들의 고, 그 고라의 주장은 지금 가나안 접경에서 백성들을 광야로 다시 돌린 자는 하나님이 아니라 지도자 모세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맞는 말 같지만은 왜곡된 말입니다. 부조 선지자에 계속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만일 모세가 가데스에서 그들의 죄들을 책망하지 않고 그들의 잘못을 책망하지 않고 반대로 그들에게 용기를 주면은 백성들의 선한 행위들을 생각하도록 백성들의 선한 행위들을 생각하도록 하도록 했다면은 또 우리 백성들이 거룩함에 이르도록 바른 지도를 받기만 했을 것 같으면은 광야에서 이리저리 방황하지 않고 곧바로 약속의 땅으로 전진해 들어갔을 것이라고 고라가 역설했습니다. 그들의 잘못을 책망하지 않고 그들의 용기를 주고 그들이 한 선한 행동들만 생각하고 그 얘기했다면은, 바르게 지도했다면은 광야로 돌아가지 않고 약속의 땅에 들어갔을 것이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절망적인 그 순간에 설득력이 있는 말입니다. 그런데 바로 여기에서 믿음의 그 능력이, 믿음의 힘이 또 다른 능력으로 보이게 되는데, 참된 믿음은 분별력을 가지게 합니다. 믿음이 있다고 말하지만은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온전한 믿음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믿음을 가진 자들은 바로 그러한 때에 바른 분별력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을 선택할, 선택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은 영적인 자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영적인 자들이기 때문에 하나님과 계속 교통하고 지금까지 왔기 때문에 그들이 바른 결정을 합니다. 그러나 종교적인 자들은 인간적으로 생각할 때, 생각, 인간적으로 볼 때 합리적이고 논리적이고 종교적인 길을 선택합니다. 증언의 말씀에도 나와 있는 것처럼 역사는 반복됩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의 말씀처럼 그 말씀을 기록한, 광야의 정을 기록한 이유는 말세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주신 말씀입니다. 왜? 역사는 반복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제칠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는 하나님께서 구원을 위해서 세우신 아주 특별한 교회입니다. 재림교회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기관입니다. 이 교회는 증언의 말씀처럼 흠이 있고 쓰러질 것처럼 보이지만은 하나님의 큰 관심과 사랑을 받으며 하나님께서 직접 인도하고 계신 기관입니다. 재림교회사를 보게 되면은 재림운동으로 교회가 세워진 이후에 이 교회 안에 자신들이 하나님의 빛을 가졌다고 주장한 사람들이 많이 일어났습니다. 지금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마지막 때가 가까울수록 더욱더 많이 일어날 것을 성경과 증언의 말씀은 얘기합니다. 그렇게 주장하는 분들의 공통점은 자신들이 깨닫고 알고 있는 진리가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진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기별이, 기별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해서 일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들이 믿는 것이 구원의 길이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주장한 분들 대부분이 결국은 자신들의 문제로 교회 안에서 분열과 다툼을 일으키며 교회를 떠나게 됩니다. 떠났습니다. 고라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이야기하지만은 그 안에서 분열과 다툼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때에는 모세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일을 정리하십니다.
가데스에서 백성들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다시 광야로 돌아가서 사십 년 세월을 방황하게 하신 것이 하나님께서 잘못한 자들이 진심으로 그 시간 동안 회개하며 하나님께로 돌아오도록 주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구원의 길이었습니다. 은혜의 시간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구원의 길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의 구원의 길을 거절했습니다. 부조 선지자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사용하시는 방법을 멸시하고 거절하는 것보다 더 크고 그분을 모독할 수는 없다. 그들이 하나님을 이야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야기하고 진리를 이야기하지만은 결국은 하나님을 모독하며 하나님 앞에 반역을 들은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렇게 했을 뿐만 아니라 모세와 아론을 죽이려고 하였다. 그 시련의 밤을 회개와 자복으로 세우지 않고 오히려 그들이 가장 큰 죄인임을 보여주는 증거들을 무시할 어떤 방법을 그들이 궁리하고 있었다. 교회 안에 문제들이 많이 있고 흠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교회가 하나님께서 세우신 교회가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교회입니다. 불신은 다른 믿음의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그 결과 잘 아시는 것처럼 고라와 그에게 속한 자들이 땅속으로 들어가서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이백오십 명의 족장들과 지도자들이 다 불에 타 멸망을 당합니다. 그리고 만 사천칠백 명이 전염, 전염병으로 멸망당하는 엄청난 사건이 하나님의 백성들 무리 안에서 약속의 땅 바로 앞에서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 대한 그들의 잘못된 믿음의 결과였습니다. 불신의 결과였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길을 거절한 결과였습니다. 믿음으로 영적인 길, 하나님의 길을 선택하지 않고 종교적인 길을 선택한 자들의 안타까운 결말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가고 있는 우리의 믿음의 길이, 이 제칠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에서 우리가 신앙하는 이 길이 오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믿음의 길, 영적인 길을 우리가 선택하고 있는지, 같은 무리들 속에서 우리가 가고 있지만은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제시하신 구원의 길 말씀 안에서 우리가 가고 있는지 오늘 저와 여러분들 깊이 생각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가려 뽑은 기별 일 권 이백삼십구 쪽에 있는 말씀을 읽으면서 오늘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유대인들은 그들도 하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그들은 유대인들은 그리스도를 메시아로 받아들이기를, 받아들이기를 거부하였으며 저들의 의식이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것을 깨달을 수 없었고 저들의 희생제물과 예물들이 그 중대성을 상실했다는 사실을 이해하지 못하였다. 완고한 불신으로 말미암아 저들 스스로 가리운 수건은 아직도 저들의 마음을 어둡게 하고 있었다. 만약 저들이 율법의 의신 그리스도를 받아들이기만 한다면 그 수건은 벗겨질 것이다. 그리스도 교계의 많은 영혼들도 이 오늘날 이 하나님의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이 기독교 안에 그리스도 교계의 많은 영혼들도 저희의 눈과 마음을 어둡게 하는 수건을 쓰고 있다. 저들의 이해, 이해력을 어둡게 하는 수건은 너무나 두껍다. 많은 사람의 심령은 하나님과 전쟁을 하고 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실은 하나님과 전쟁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들은 하나님의 율법에 복종하지 않는다. 저들이 하나님의 정부의 법칙에 일치하지 않는 한 저들에게 있어서 그리스도는 아무 쓸모없는 존재가 되어버린다. 저들이 그리스도를 저희 구세주로 말할지는 모르나 우리는 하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나의 구주이십니다라고 말할지는 모르나 주님께서는 마침내 나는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그대들은 거룩한 율법을 범한 것에, 범한 것에 대하여 하나님께 진정한 회개를 하지 않았으며 하나님의 율법을 존귀케 하는, 존귀케 하는 것이 나의 사명이었으므로 그들은 나에게, 나에게 대한 순수한 신앙도 가질 수 없었다고 말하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말씀하실 것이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약속의 말씀들, 아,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길들, 그 길에 대한 하나님에 대한 우리가 바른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이 길을 가고 있는지 우리가 선, 우리가 좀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있어서 바른 믿음은 정말 중요한 신앙의 태도입니다. 이 믿음이 우리의 운명을 결정합니다.
전혀 다른 결과를 낳게 됩니다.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바른 좁은 길, 구원의 길, 바로 그 길을 우리가 말씀 안에서 온전히 믿음으로 우리가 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갈렙과 여호수아처럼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한 자들에게 주어지는 하늘 가나안을 선물로 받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앞에 정말 내세울 것 아무것도 없는 저희들을 애굽의 종살이 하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크신 은혜로 그들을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의 구원의 그 손길이 저희들에게 베풀어졌음을 인해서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저희들을 하나님의 이 진리교회로 인도해 주시고 이 교회 안에서 우리가 이 믿음의 길, 재림신앙의 길을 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하나님의 그 섭리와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신앙 안에서 우리가 갈렙과 여호수아처럼 하나님의 지도를 받고 하나님의 말씀의 인도를 받으며 하나님을 온전히 그분의 말씀을 우리가 신뢰하면서 이 믿음의 길을 우리가 끝까지 갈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한 자들에게 주어지는 그 약속의 땅 하늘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실 때 그 자리에 우리 모두가 같이 다 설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